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원장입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강인조です. 이제는 무더위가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もうあつさもすこしやわらいできて、あさばんはすずしい風が吹いています. 아, 이제 여름이 작별 인사 준비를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もう夏も終わりの挨拶を準備しているんだなって、そんな感じがしました。 창밖을 바라보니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고 있네요. 窓の外を見ると公園で子供たちが楽しそうに遊んでいます。 한참을 바라보다 문득 어린 시절이 생각났습니다. しばらく眺めていたらふと自分の子供時代を思い出しました。 오늘은 여러분께 어린 시절에 떠올렸던 감상을 나눠볼까 합니다. 今日は皆さんに私が子供の頃に思い描いた感傷を少し分かち合おうと思います。 어린 시절 하얀 연기를 내뿜는 소독차가 지나가면 그 뒤를 신나게 쫓아갔습니다. 子供の頃白い煙を吐き出す消毒車が通るとその後ろをワクワクしながら追いかけました。 비가 오면 비를 그냥 맞으면서 뛰어놀기도 했습니다. 雨が降ると濡れるまま走り回って遊んだりもしました。 놀이터나 골목길엔 언제나 아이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었습니다. 公園や路地にはいつも子供たちが三三五五集まっていました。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でも今は違います。
소독차는 보기 힘들어졌고 산성비, 먼지비를 맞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消毒車はもうなかなか見られなくて、酸性比やほこり混じりの雨に濡れないように気を使います。 학원 가랴, 공부하랴 바빠서 아이들의 모습은 좀처럼 보기 힘듭니다. 学校や塾って忙しくて子供たちの姿もなかなか見られません。 나만 변한 줄 알았는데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自分だけが変わったと思っていたけど、世界も随分変わってしまいました。 세상이 달라져 내가 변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もしかしたら世界が変わったから私も変わったのかもしれません。 온갖 그리움을 안고 오늘도 힘을 내봅니다. いろんな懐かしさを胸に今日も力を足して頑張っていきます。